최근 코인원에도 상장되어 2025년 7월 30일부터 워화 마켓 거래가 시작되면서 국내 투자자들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널란드 프로젝트는 웹툰 로스트, 버추얼 휴먼 소미, 모바일 게임 아로이 스페이스 등 다양한 IP 콘텐츠를 NFT와 연계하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셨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오른쪽에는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투자는 단순한 차트 분석만으로는 시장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은 세력이라 불리는 거대 자본의 움직임에 크게 좌우됩니다. 로아코어 코인 역시 국내 소규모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막대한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러한 시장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 전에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공유하여 많은 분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현재 로아 코어 코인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즉, 펌핑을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면밀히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가격대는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지닌 투자자분들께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로아 코어 코인 홀더분들이 단순 본전 회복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 귀한 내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해당 내용에 대해 세력들의 구체적인 목표가 매수 및 매도 구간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불확실한 차트에 불안해 하거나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단 5초만 투자하여 화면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 주시면 해당 내용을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